보자. 상수항과 계수가 모두 음이 아닌 정수인 두 다항수 F하고 G가 있는데, 이게 솔직히 나도 잘 모르거든요, 이 문제는. X의 5차래. 이거야. 그러면은 이게 그 X가 무한대로 간다는 관점밖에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F가 잘 모르겠지만 G라고 하는 걸 볼 건데 차수에 대한 관점을 보는 게 맞을 거거든요. GX가 만약에 1차잖아? 1차 형태면요. 얘가 1차야. 그럼 얘가 2차일 거예요. 맞지? 그 다음에 얘가 1차잖아? 그럼 얘가 몇 차니? 4차 되는 케이스가 만들어질 거야. 여기까지 아마 어렵지 않게 아마 이야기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F가 0차도 되나? 응? F 3차예요? 맞네. 이렇게 된다 생각하면 좋겠고요. fx가 만약에 0이면 어떻게 돼요? 아, 차수가 없으면은? 그거 되지 않아? 얘 0차면 0차도 가능한 거 아니야, 지금? 뭐 대충 이렇게 되는 케이스를 하고 싶나 봐요. 그렇대. 자, 하여튼 그런데 문제에서 무슨 얘기 들어왔냐면 이런 얘기 들어왔어요. limit x가 0으로 갔을 때 f 곱하기 2분의 g의 제곱에 대해서 x의 최저를 논하는 것 같거든요. 최저를 계산하는 값이 대충 2가 나온 이야기를 하고 싶나 봐. 그러면은 고민하고 싶은 게 있어. X의 인수가 어디에 분포되어 있는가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 더 생각해 보고 싶어. F하고 G입니다. X의 인수의 개수를 볼 거예요. 수에 대해서 고민하고 싶은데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Fx가 한 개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겠니? 만약에 fx 안 가지고 있다 치면은 요걸로 5차를 만들면 0이 아닌 값을 수는 맞잖아. 근데 얘가 0이 아니에요, 확실하게. 0이 아니니까 fx가 인수를 하나 가져야 되면 얘는 제곱시키면 무조건 짝수 계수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5승이 나올 수 없다 생각하면 좋겠고, 그래서 얘 밑에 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0차는 아닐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아, 얘가 1이 나왔다고 친다면 얘가 못해도 x가 두 개를 가진 형태, 제곱이 된 형태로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fx가 만약에 3개짜리가 됐을 때 하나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이 3개짜리랑 여기랑 연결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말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케이스가 되는 거는 여기서 여기 i와 여기 i가 연결돼야 돼요. 이렇게밖에 이야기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fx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ax 형태를 가진 형태가 돼야 될 거고요. 그럼 x는 인수 하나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1차식이 되는 형태밖에 없을 거예요. 하고 gx라고 하는 애는 3차식이야. 그래서 bx 세제곱을 가지고요. 뒤에서 뭐가 되는 2 Cx가 제곱이 되는 요 케이스밖에 논의가 안 될 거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어. 근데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할 거면은 이제 계수비 갖고 장난치라는 것 같아요. 4가 나와야 돼요. 어떻게? 지금 a 제곱에다가 곱하기 b를 하는 값이 얘가 4가 나온 케이스가 성립을 하면서 뒤에 있는 걸 봤을 때 g라고 한 애가 g제곱에다 저걸 곱해야 돼. A 곱하기 c의 제곱이라는 애가 2가 되어야 돼. 그러면 이제 여기서 고민하고 싶은 거는 C라고 한 애가 2 이상이 될 수가 없어. 그러면은 아무리 봐도 여기서 2가 나오고 여기서 지금 C제곱이라는 게 1 형태가 만들어진다고 생각하면 좋겠고요. 그럼 여기가 2니까 얘는 1밖에 나오지 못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밖에 아다리가 딱 맞아질 건데 C가 음이 아닌 점수가 깔려있어. 그럼 C가 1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 그래서 fx의 설정이 끝나네요. 요거는 완전히 추론해서 문제를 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도 이건 뭐 아마 이게 제일 깔끔한 게 아닐까 생각하기도 했는데 고민해본 적이 없네. 이렇게 형태를 가지나 봐요. 그렇게 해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f에다 2를 넣어합니다. 4, 8, 4, 12, 2개 더해서 몇이야? 16 나온 케이스라고 생각해 주겠고 끝입니다.